외계인인데 스파이더맨의 능력을 가졌습니다. 심지어 작가가 말하기로는 스파이더맨보다 세다고 했죠. 안녕하세요, 테락이입니다. 오늘은 거미의 능력과 원숭이의 재치를 겸비한 말썽꾸러기 외계인 스파이더 몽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파이더몽키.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너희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다 실시.
남색 원숭이의 모습을 하고 있는 외계인 스파이더몽키, 아라크나 침프 종족입니다. 팔은 무려 네 개, 눈도 네 개나 있어 독특한 외모를 자랑하는데요. 스파이더몽키는 에일리언포스 시즌 일 팔 화에서 첫 등장했습니다. 이 스파이더몽키 이름의 유래는 거미를 뜻하는 스파이더와 원숭이를 뜻하는 몽키의 합성어인데요. 한 가지 의외인 점은 실제로 존재하는 거미 원숭이의 이름에서 따온 것이라는 겁니다. 스파이더몽키의 기본 능력은 뛰어난 운동신경과 강철만큼 강력한 거미줄입니다. 네 개의 팔 덕분에 나무나 건물 사이를 자유자재로 이동하고 끈적한 털로 벽이나 천장에 쉽게 붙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꼬리 끝에서 거미줄을 쏘아 적을 붙잡거나 다양한 트릭을 펼칠 수 있고 인간보다 월등히 뛰어난 청각까지 갖췄습니다. 변신할 때마다 재치 넘치는 농담으로 분위기를 띄우는 것도 큰 매력이죠.
만화는 몰라도 매너가 없으시니까 괜찮아. <laughs>
얼티메이트 폼이 존재하며 원숭이에서 고릴라 형태가 됩니다.
Ultimate Spider Monkey!
등에는 거미다리가 네 개 생기고 눈은 여섯 개로 증가하며 꼬리 대신 입에서 대량의 거미줄을 뿜어내죠. 심지어 힘이 기존 폼보다 훨씬 강해져 괴록 외계인들과도 대등하게 싸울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전기공격이나 독성가스에 취약하며 천적인 루트샤크에게는 늘 쫓기는 신세입니다. 또한 스파이더몽키의 강력한 거미줄은 양날의 검인데요. 잘못 사용하면 자신이 묶일 위험도 있습니다. 다만 아라크나 침프 종족은 몸에 있는 털에서 특수 오일이 나와 거미줄이 달라붙어도 금방 떼어낼 수 있습니다. 알비도가 변신한 모습이 존재하며 벤 이십삼는 스파이더몽키를 미스터 몽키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스파이더몽키와 같은 아라크나 침프 종족의 시미안이란 캐릭터가 등장하는데요. 벤과 달리 사기꾼 캐릭터 포지션입니다. 이외에도 아라크나 침프 종족의 다양한 모습이 나오는데
아니 근데 이거 아기가 아니라 인형 아니냐?
얼티메이트 스파이더몽키를 연상시키는 뚱뚱한 형태의 모습도 있습니다.
스파이더몽키가 살컵하면 이렇게 되는 듯 크크.
그리고 외계 기생충인 제노사이트에 의해 감염된 아라크나 침프 모습도 등장하는데요. 디엔 에일리언과 스파이더몽키가 합쳐진 모습으로 상당히 기괴하고 불쾌한 디자인입니다. 얼티메이트 에일리언 시리즈까지는 눈이 네 개였지만 옴니버스에서는 눈이 여섯 개로 늘고 더욱 화려하게 디자인이 변경됐습니다. 새로 바뀐 디자인 얼굴이 다소 징그러워졌다는 의견도 많았는데 기존 디자인이 훨씬 개성 넘치지 않나 싶네요. 참고로 옴니버스에서 생긴 이 헤어스타일은 마블의 엑스맨에 등장하는 비스트에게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얼티메이트 폼도 디자인이 바뀌었는데요. 거미다리 대신 팔이 여섯 개로 늘고 입이 갈라지는 기괴한 모습으로 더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스파이더몽키는 벤텐 작가들이 가장 좋아하는 외계인 중 하나이며 성우 디 브래들리 베이커가 가장 좋아하는 연기 캐릭터로도 꼽혔습니다. 그나저나 이 굵직한 목소리로 어떻게 이런 귀여운 캐릭터를 연기한 걸까요? 벤텐 작가 중 한 명인 드웨인 맥더피의 말에 따르면 스파이더몽키는 스파이더맨보다 더 강하다는 설정이 있는데요. 이 설정은 사실 납득이 잘 가질 않지만 재미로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파이더몽키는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에서도 간접적이고 애매하게 언급된 적도 있었죠.
Maybe he's a spider monkey, who knows?
스파이더몽키의 얼티메이트 폼 디자인은 등장 초반에 많은 팬들에게 비판을 받았습니다. 원숭이가 고릴라로 변한다는 특이한 설정 때문이었죠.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새로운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